네, 안녕하세요. 저는 위쿡 커뮤니티 매니저 강혜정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위쿡은 국내 최초 공유 주방이고요. F&B 비즈니스 플랫폼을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공유 주방이라는 이제 공간적인 임대 서비스뿐만 아니고 배송이라든지 브랜딩, 마케팅, 다양한 분야에서 서비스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우선은 고객 관리를 함에 있어서 더 이상 엑셀로는 운영이 될 수 없는 시대라고 판단을 했고요. 그래서 서칭을 하던 중에 원하는 데이터를 언제든지 도출을 할 수 있다는 그런 통계 기능이 또 마음에 들어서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사용하면 실무자 입장에서 모든 기능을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확 와닿고요. 그다음에 가장 제가 즐겨 쓰는 티켓 기능은 이제 고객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흐름이 끊기지 않고 모든 데이터를 쌓을 수가 있어서 정확성을 높일 수가 있었어요. 이제 티켓 기능 중에서도 병합 기능이 있는데 고객이 다중 채널로 문의를 했을 때도 하나의 티켓으로 병합을 할 수가 있어서 전후 사정을 파악을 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다른 매니저에게 이관을 할 때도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더 신속 정확하게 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수기로 관리를 할 때는 정확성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실수할 때도 많았는데 문자라던가 알림톡 발송 기능이 통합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응대할 수 있는 건수도 2배로 올랐고, 그다음에 제가 응대를 완료하는 시간도 기존에는 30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지금은 한 건 평균적으로 5분 내에는 모두 완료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고객이 유입된 기록도 남을 뿐더러 상담사들이, 매니저들이 어떤 액션을 취했는지까지 다 기록이 남으니까 이제 기록 면에서도 굉장히 좋아졌죠. 제가 알기로는 아마 이메일 혹은 게시판, 인스타그램 DM이 추가적으로 통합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다음에 AI 기술을 통해서 데이터 자동화 기술이 도입이 되면은 저도 고객들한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위쿡은 계속해서 성장을 할 것이고 푸드메이커 수는 계속해서 증가를 할 거예요. 그런데 저희 커뮤니티 매니저의 수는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통합적인 관리 시스템은 필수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TWC의 앞으로의 기능 추가도 너무나 기대가 되고 위쿡도 함께 시너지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